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화성을 갖고 어떻게 편곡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편곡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 편곡은 다름 아니라 그냥 곡의 어떤 원래 곡을 다른 어떤 화성을 바꾸거나 혹은 리듬을 바꾸거나 혹은 이제 박자를 바꾸거나 이제 어떻게 약간 음악적인 요소 하나를 바꾸는 것을 이제 편곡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래 곡에서 다른 요소를 이제 변화시켜서 약간 새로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제 편곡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떤 식으로 편곡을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적인 것에 대해서 할 텐데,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좀 쉽게 할 수 있는, 또 쉬우면서 가장 효과를 좀 극대화해서 얻을 수 있는 그 화성 편곡에 대해서 저희가 좀 집중해서 오늘 강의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일단 기본 화성 편곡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영어로는 이제 reharmonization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어떻게 화성을 바꿀 건지, 그래서 그 바꾼 화성 패턴에서 어떻게 곡을 쓸 건지에 대해서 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곡이란 아까 제가 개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리듬, 화성, 악기 구성, 빠르기, 박자 등 어떤 이제 음악적인 이게 요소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음악적인 요소를 이제 뭐 하나 혹은 뭐 다 바꿀 수도 있고요. 뭐 하나, 한두 가지 바꿀 수도 있고요. 자, 근데 화성만 바뀌어도 기본적으로 이 곡에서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이 많은 요소 중에서 화성에 좀 집중해서 어떻게 화성을 바꾸면 될지 그 화성적 요소에 좀 포커스를 해서 이번 시간에는 좀 편곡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화성 편곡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화성 편곡의 먼저 정의부터 알아볼게요. 화성 편곡에서 화성만 바꾸어서 이제 곡을 재구성하는 것을 이제 화성 편곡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 리듬이나 뭐 빠르기나 이런 거는 그대로 가져가고 화성만 바꿔서 이제 편곡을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화성 편곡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법칙은 뭐냐면 이제 공통음이 있는 다른 화성으로 바꾸는 방법이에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예전에 대리화음을 우리가 구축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구축을 했었죠? 네, 그렇죠. 대리화음을 구축을 할 때는 우리 공통음을 토대로 공통음을 피벗으로 해서 그것을 통해서 이제 다른 대리화음을 써도 그 화성 진행이 그렇게 이상하지 않았었죠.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동일하게 화성 편곡을 할 때는 공통음이 있는 화성으로 바꾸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동일하게 공통음을 통해서 화성 편곡을 하는 방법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 되게 중요해요.
멜로디의 음을 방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화성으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멜로디를 화성 편곡을 했을 때 아무리 공통음이 있더라도 그 화성이 멜로디를 방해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화성 편곡을 했더라도 그게 멜로디와 불협화가 된다. 그러면은 그 화성을 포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멜로디랑 겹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화성을 편곡하는 거를 전제로 우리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성 편곡의 잠깐 3단계, 제가 이제 간단하게 3단계 여러 가지 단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좀 쉽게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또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화성 변화 방법을 세 가지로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이거는 뭐 약간 화성을 바꿨다고 해도 그렇게 티가 안 나는 방법이긴 해요. 거의 같은 화성이라고 치기 때문에 예를 들어 6도가 들어갈 자리에 4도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4도가 들어갈 자리에 2도가 들어가는 약간 공통이 굉장히 많은 방법을 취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공통음을 통하는 거니까 뭐 레파라랑 파라도, 이 공통음이 지금 파가 라가 두 개가 있죠. 이 두 개의 화음은 서로 호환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바꿔도 이상한 느낌을 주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통음이 많은 것을 통해서 약간 3도 간격으로 대리화음을 취하는 방법을 이제 1번 방법이라고 하겠고요. 예제를 적어드릴게요. 저번에 많이 했었는데, 자, 1도 다음에, 자, 1도죠. 1도 다음에 6도, 그 다음에 뭐 4도, 이런 식의 진행이 있는데, 여기서 이거 1도 다음에, 자, 4도, 2도, 예, 이런 식으로 뭐 전이 위치를 쓸 수도 있겠고요. 전이 위치를 쓸 수도 있, 여기도 전이 위치를 쓸 수도 있겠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통음을 통해서 대리화음을 쓰는 방법, 네, 그게 가장 기본적으로 쉽게 쓸 수 있죠. 네, 근데 이거는 그렇게 효과적인 방법은 아니고요. 자, 이게 좀 가장 효과적이에요. 자, 2번. 여러분 오늘 수업 시간에서 이것만 알아가셔도 솔직히 뭐 거의 반 이상은 얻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이걸 이제 실용음악에서는 251이라고 그래요. 251이란 건 뭐냐면은 어떤 원이 기준이 돼서 이 원을 기준으로 이 2도, 5도, 1도를 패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1도가 종착지라고 생각하면은 그 전에다가 2도, 그 1도를 기준으로 2도, 5도를 배치하면은 그 화성 진행을 이제 251이라고 우리가 보통 불러요. 네, 그래서 이 251 화성 패턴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뭔가 세련된 진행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재즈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좀 약간 좀 더 좀 세련된 화성이 만들어지기도 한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이 251 패턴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 마지막인데 이거는 이제 좀 옵션이에요. 이것도 근데 중요하긴 해요. 이 두 개는 좀 중요하게 가져갈게요. 자, 이 3번 패턴은 이제 뭐 재즈나 이런 데에서도 좀 많이 응용하긴 하는데, 이 251에서 이 5가 이 2도에 플랫이 된 코드로 이렇게 대리화음적 기능을 하기도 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용음악에서 많이 이제 대중적으로 쓰는 건데, 네, 이제 좀 관용적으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5도가 나올 자리에 2, 2 flat, 1 이런 식으로 구조가 취해지기도 한답니다. 네, 그래서 2, 5, 1의 응용 패턴이죠. 응용 패턴. 네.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간 사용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그 대략적인 것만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또 이제 가장 만만한 거죠. 학교적인 땡땡땡 기본 코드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251이나 혹은 대리화음을 통해서 어떻게 화성을 좀 이렇게 바꿀 수 있는지 그런 화성적 변화에 대해서 좀 우리 같이 간단한 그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간단하게 학교적인 기본 땡땡땡 코드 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들어볼게요. 네. 그래서 간단하죠. 그냥 C, F 1도, 4도, 1도, 1도, 그 다음 뭐 5도 이런 식으로 이제 거의 그냥 기본 주삼화음 패턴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이제 이거를 어떤 식으로 바꾸면 될까요? 자, 아까 1도, 4도, 1도였죠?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6도를 하나 더 넣었어요. 1도가 여기 쭉 오는 자리였는데 여기 1도 자리를 6도로 대체해서 배치를 했죠. 네, 그래서 1, 4, 1, 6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원래 C로 했었는데, 자, C와 공통음이 도가 하나 있는 파라도에 F를 제가 배치를 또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F인데 여기 C가 원래 두 개가 다 들어가요. 근데 D minor ninth 같은 경우는 이제 7 ninth가 다 있는 건데, ninth가 무슨 말이냐면요. 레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D minor는 지금 2도잖아요. C minor에서, C major에서. 그러면 2도에서 레파라, 그 다음에 레파라도, 도까지 쌓으면 우리가 7이라 불렀죠. 레파라도 미. 여기 한 단계 더 쌓으면, 이 3도를 한 단계 더 쌓으면 그거를 이제 ninth 코드라고 그래요. 그래서 레파라도 미 코드가 이제 D 마이너의 ninth 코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C major랑 이제 도라는 공통음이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C를 F랑 D minor ninth로 이렇게 두 개를 분할해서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자, 마지막은 5도로 똑같고요. 자, 여기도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 A minor 배치하는 것도 똑같고, 자, 여기도 다 비슷합니다. 여기는 이제 마지막 종지니까 G, F, G, C 이런 식으로 다 동일하죠. 네, 간단한 이 대리화음 패턴 연주하면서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네.